친구들끼리 만나도 1대1로 만나도 물론 재밌지만 단체 친구들이 만났을 때 그 재미가 있잖아요. 즐거움이. 우리 가족이 좀 그랬으면 좋겠다 걱정이 되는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 주변에서도 도훈이만 키우면서도 허덕허덕거리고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보이는데 둘째를 낳을 수 있겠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 저를 조금 잡아주고 좀 생각을 하게 한 게 미루고 나서 아기를 잘 낳을 수 있고 가능한가? 이게 나한테 옵션이 있고 내가 고민할 거리가 어떻게 보면 아닌 거죠. 그리고 둘째는 제가 자연임신 시도를 하지 않고 시험관으로 바로 도전을 하게 됐거든요. 안녕 여러분, 가이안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 것 같은데요. 요즘에 근황 이야기랑 그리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것들도 있고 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에 얘기라고 하면 제가 둘째 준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도 시험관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내일 모레면 벌써 이 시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살도 좀 찌우고 몸도 만들고 그러고 있습니다. 살찌는 거는 굉장히 쉽더라고요. 둘째를 준비를 하게 된 이유는요. 요즘에는 하나 낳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떻게 이런 용기가 생겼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형제가 되게 많잖아요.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지만 그래서 제가 엄마가 되고 아이를 낳는다면 하나보다는 그래도 형제가 있는 그런 삶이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엄마로서도 그렇고 뭐 도훈이한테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뭐 좋을지 안 좋을지 알 수는 없지만 가족의 시너지 같은 게 있잖아요. 아이들끼리의 그런 시너지도 그렇고 아이들끼리의 시너지를 또 제가 느끼는 것도 그렇고 되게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조금 더 저한테는 흥미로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뭔가 제가 이다 보니까 한 명 1대1로 있는 것도 너무 즐겁고 좋고 그렇긴 하지만 그냥 그 단체가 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만나도 1대1로 만나도 물론 재밌지만 단체 친구들이 만났을 때 그 재미가 있잖아요. 즐거움이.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가족이 좀 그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육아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제 지금 감기 걸린 목소리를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사실 몸이 하루도 성할 날이 없고 그런데 너무 재밌어요. 뭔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하고 그런 충만한 느낌이 좀 있어서 둘을 낳고 셋을 낳아도 <laughs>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둘 이상을 좀 낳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근데 형제가 많으면요 진짜 힘들긴 힘들거든요. 그 사이에서 살아남는 것도 너무 힘들고 솔직히 이제 한정된 자원에서 저희 집 막 되게 잘 살고 이랬으면 모르겠지만 한정된 자원 안에서 저희들끼리 또 치고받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쉽지가 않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잠깐이고 커가지고 자원을 5명에서 나눠야 되는 거 말고 각자의 자원을 각자가 가지고 있을 때의 그 시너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그리고 엄마 아빠도 뭐 지금 엄마의 사는 삶이 엄마는 되게 만족한다고 하시고 제가 보기에도 좀 그래요. 그래서 형제가 있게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요. 둘째를 고민하시는 분들의 가장 결정적인 게 저는 두 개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첫째 성격, 기질, 그리고 두 번째 도와줄 사람이 있느냐, 두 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도훈이가 굉장히 할만하다 이런 얘기 하지 말라 그러는데 <laughs> 육아 난이도가 되게 낮은 편이에요. 제가 느끼기엔. 요즘에 도훈이가 되게 잠을 안 자려고 아주 그냥 땡깡을 부리는데, 땡깡을 부려도 제 몸으로 이렇게 감당한 정도의 땡깡이라고 해야 되나? 옆에서 소리를 지르고 울지만 귀가 아프지 않고요. 제가 귀가 어두운 걸 수도 있지만, 그리고 몸부림을 치고 나가자 나가자 해도 제가 막 몸이 휘청거린다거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나뒹굴게 된다거나 그 정도의 땡깡을 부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할만해. <laughs> 그리고 지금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잖아요. 어린이집에 다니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어린이들을 보면 그래서 이렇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렇게 인사를 한다니까요. 그 동년배에 대한 상호작용 이런 걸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린이집에 맡기거나 하는데도 부담이 없고 너무 힘들어서 못 키우겠다 이런 게 조금 덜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빠르게 둘째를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도와줄 사람이 있느냐? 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저는 지금 신바가 군의관이잖아요. 그래가지고 3시 반에 육아 시간을 써가지고 퇴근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린이집에 보내놓고 9시부터 3시 반까지 일을 쭉 하고 신바가 3시 반에 퇴근을 하면서 도훈이를 데리고 와요. 그러고 한 1시간 정도 이제 신바가 도훈이 좀 놀아주고 제가 4시 반 정도 퇴근을 해가지고 같이 저녁 준비하고 저녁에 루틴들 있지 않습니까? 그 루틴들을 하고 그렇게 하루가 마무리가 된단 말이에요. 뒤에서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 군의관 시절이 끝나기 전에 빨리 둘째를 <laughs> 낳아야겠다 하고 되게 서둘러 서둘러 해가지고 막 이식 날짜 잡고 한 것도 있었거든요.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다는 게 엄마의 마음가짐이 진짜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물론 제가 막 아기를 좋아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굉장히 주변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할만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뭐 행복하고 너무 좋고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고 걱정이 되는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도 제가 되게 오랜만에 업로드를 했잖아요. 이게 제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글로우웰 브랜드를 런칭을 해가지고 브랜드를 막 키우고 있기도 하고, 사실 저희가 이제 계약으로 일하시는 분들이랑 한 번씩 한 번씩 일을 하긴 하지만 직원이 없이 대부분 저희 둘이 하고 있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정말 두 개여도 모자라고 정말 밤 늦게까지 일하고 너무 잠에 허덕거리고, 그런데 또 그러다가 도훈이가 또 케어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아프고 막 이런 굉장히 굉장히 뭔가 욕심대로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도훈이만 키워도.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한 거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아니 그렇게 지금 도훈이만 키우면서도 그렇게 <laughs> 허덕허덕거리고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보이는데 둘째를 낳을 수 있겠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진짜 많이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욕심이 나잖아요. 브랜드가 지금 막 커가고 있고 온몸으로 막 느껴지거든요. 뭔가 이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laughs> 이런 느낌이. 그래서 조금 이따가 나을까? 막 이런 생각을 잠깐 하기는 했었어요. 기회들이 왔을 때 잡아서 브랜드를 확 키우고 하는 게 나한테 더 좋지 않을까? 내 일 욕심을 더 채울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들이 실시간 빠져나가는 <laughs> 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진짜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구나. 육아도 브랜드도 유튜브도 인스타그램도 제대로 하는 게 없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되게 답답했었는데 미루고 나서 아기를 잘 낳을 수 있고 건강한 몸으로 육아를 잘 할 수 있고 그게 가능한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시험관 얘기를 하겠지만 난소나이 검사랑 이것저것 검사를 하고 나서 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옵션이 있고 내가 고민할 거리가 어떻게 보면 아닌 거죠. 그래가지고 내가 고민할 것이 아니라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둘째를 낳고 싶다. 그리고 사실 셋째까지도 낳고 싶긴 한데 뭐 이거는 조금 오바인 것 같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 형제가 있는 그런 좀 많은 가족 수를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 건 변하지 않은 거고 이 결정을 딱 이렇게 내렸고 그리고 내 몸은 늙고 있고 <laughs> 저는 이제 30대 38이니까 이미 충분히 노산이고 이게 또 결정이 되어 있는 문제고 그러니까 제가 뭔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이 생각해보니까 별로 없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냥 하고 <laughs> 그리고 또 임신을 하고 육아를 하는 동안에도 저희 이제 남편도 도와줄 수 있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또 그렇게 하자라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둘째는 제가 자연임신 시도를 하지 않고 시험관으로 바로 도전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던데 일단은 제가 임신 준비를 할 때 산부인과 가가지고 검사를 했어요. AMH를 제가 진짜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이제 다 아시죠? <laughs> 난소나이 검사를 했는데 40대 초반, 그러니까 43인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30대 초중반에 가가지고 검사를 했을 때 30대 후반이 나왔으니까 딱 그 나이만큼 나이가 들었더라고요. 더 나빠지지도 않고 더 좋아지지도 않고 딱 그냥 그 정도의 개수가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병원에서도 그 정도의 AMH 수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시험관을 하라고 한대요. 난소 나이가 적다는 거는 내가 어쨌든 try 해볼 수 있는 시기가 되게 적어진다는 얘기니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쓰는데 그게 자연임신보다는 시험관이 아무래도 높으니까 시험관을 하라고 한대요. 근데 저희는 배아를 얼려놓은 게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굳이 지금 당장 채취를 하고 그러지 말고 그 전에 있는 거를 쓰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 전에 있는 거를 쓰기로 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제가 34살인가 33살인가 이렇게 배아를 얼려놨었는데 만으로 임신을 결정하는 게 산모의 자궁 상태나 막 그런 거일 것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배아의 상태래요. 배아의 컨디션. 그러니까 34살의 배아의 컨디션이면 물론 냉동했다가 해동하면 컨디션이 약간 다를 순 있겠지만 그래도 임신 확률도 훨씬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도훈이보다 출생의 비밀 얘기 말하면 안 돼. <laughs> 도훈이보다 손 위에 아기를 이식을 한다. 주기랑 이런 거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채취할 때는 배 주사 맞고 난소를 키우고 해가지고 난자 채취하는 것도 수면 마취 해가지고 막 저 기절하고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랬는데 이식은 그것보다 훨씬 훨씬 간단해요. 제가 해보니까. 일단 생리 첫날에 병원에 가요. 자궁 상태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에스트로겐 약을 먹습니다. 그래서 자궁을 두꺼워지게 하는 거래요. 저는 프레다정을 먹었는데 며칠 먹다가 다시 병원에 가서 자궁 내막 두께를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두께가 조금 얇다 하면은 배 주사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좀 괜찮아서 질정 넣고 약 먹고 이렇게 하면서 컨디션을 끌어올리고요. 그러고 바로 가서 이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병원을 저는 한 3번 갔나요? 한 2번, 3번 요 정도밖에 안 갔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자주 가지 않죠. 채취를 할 땐 진짜 자주 갔었거든요. 초음파도 보고 뭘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식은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거나 힘들지 않더라고요. 그 대신 그 호르몬이 미쳐버립니다. <laughs> 원래 아기 낳기 전에 생리전 증후군이 좀 심했었거든요. 생리 전에 진짜 짜증도 많이 나고 막 엄청 병든 닭처럼 졸고 막 이랬어요. 그랬는데 아기 낳고 그게 진짜 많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 호르몬제를 먹으면요, 진짜 너무 졸리고 너무 무기력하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고 모든 피가 이제 자궁으로 쏠려서 자궁 내막을 두껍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느라 그렇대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 같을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우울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다행히 멘탈적인 부분은 없었는데 돈이 재우고 그냥 뻗어버려요. 그 심지어 알람 맞춰놓고 깨워도 못 일어나겠어요. 진짜 병 걸린 <laughs> 사람처럼 호르몬이 진짜 무섭더라고요. 내일 모레 이식을 하고 한 열흘 정도 있다가 피검사 테스트를 해보고 이게 되는지, 둘째가 임신이 됐는지 착상이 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아기를 낳고 나면 유튜브에서 할 얘기도 되게 많고 이건 이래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것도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많기는 많긴 한데 오히려 채널이 약간 침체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을 계속 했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하나가 있는데요. 채널을 좀 분리를 하려고 합니다. 갑자기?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아기 관련된 얘기하고 제가 평소에 했던 이 ASMR 뭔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건 이렇더라 라고 했던 그런 기본적인 골조하고는 너무 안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관심사 자체가 싱글이었을 때 했던 것과 애기 엄마들끼리 하는 얘기는 되게 다르잖아요. 관심사들도 그렇고 제가 그냥 느끼는 저의 느낌은 저의 삶은 저의 삶대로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또 삶은 여러분들의 삶대로 가고 있어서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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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는 것 같은 그렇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구독자도 되게 많이 빠지고 있고 그래서 육아 채널을 따로 분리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육아 공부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도움되는 얘기나 육아하면서 느끼는 저의 생각이나 뭐 브이로그들, 요즘 핫한 것들, 그런 것들은 아예 그냥 육아 채널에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대신 이 채널은 좀 긴 영상은 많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두가지 채널을 다 병행하기가 쉽지 않아서 쇼츠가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육아하면서 나눌 수 있는 얘기는 이 육아 채널에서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ASMR 영상은 그냥 제가 예전에 하던 것들 있잖아요. 시간이 지나고 보이는 것들이나 뭐 책 추천이나 살아가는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이 저희 주변에도 편집자분들이나 회사나 많이 도와주고 계시니까 제가 열심히 그런 부분을 해가지고 채널 두 개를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게 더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이식 잘하고 올게요. 제발 한 번에 붙어라!